신문기사로 보는 노동운동 이야기 142회째입니다. 오늘은 민주노총이 발행하는 노동과 세계 2000년 7월 14일자 제110호 일면 기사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단병호 위원장과 민주노총 중앙임원들이 삭발식을 하고 있습니다. 공안 탄압 갈수록 이성 상실, 경찰 단위원장까지 폭행, 민주노총 말살 업무 의혹, 전체 중앙임원진 삭발, 지도부부터 비상투쟁 결의라는 제 제목입니다. 이 롯데호텔 파업 관련해서 민주노총이 집회를 하고 있었는데 경찰이 이 집회장에 난입을 했습니다. 경찰은 특히 단병호 민주노총 위원장의 멱살을 잡고 발로 차며 민주노총 간부 등 30여 명과 함께 경찰버스로 연행합니다. 경찰버스 안에서도 서울시경 제2기동대 소속 박성욱 경장이 단위원장의 머리와 온몸을 구타하는 등 계속 폭력을 휘둘렀다라고 기사에 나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인권을 얘기했던 김대중 정부 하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종묘공원 앞에서 3천여 명의 민주노총 조합원이 모여서 신자유주의 공안탄압 분쇄, 김대중 정권 규탄 대회를 열면서 삭발식을 하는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신문기사로 보는 노동운동 이야기 142회째였습니다.